용사김준영 캐리머신 용사김준영 구독하면 문상을 드립니다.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이거는 자, 오늘 이번 판은 내 정글 승률 뭐냐 팔십 퍼센트를 찍게 만들어준, 일단 때려보자. 소나 애들 막 때려주자. 나이스. 나쁘지 않았다. 그만 그만 그만. 자, 자 다시 유튜브 친구 안녕. 자, 이 판은 어, 내알 다이아까지 승률 팔십 퍼센트로 찍게 해준 어, 비에고 한번 가보자고. 이 렙 이 찍고 있을 때 이렇게 벽에 안 닿게 스킬을 써야 돼. 벽에 스킬이 닿으면 내 위치가 보이기 때문에 벽에 안 닿게 스킬을 써주자. 막 벽에 쓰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면 안 돼, 초반에는. 자, 간다고 핑 찍어주자. 소나를 먼저 노릴 거야. 자, 소나 잡아주고 변신. 자, 힐링 해주고 갑시다. 자, 여기서 이 깔고 견제만.
전멸 더블 해도 될 것 같은데 저건?
음, 안돼 안돼 안돼. 쉴드 혹시 몰라가지고 top으로 가주자. 바로 그냥 이거 아까 사일러스 여기 먹고 있어가지고 바로 가보자고. 플래시를 피해주고 잡았다. 나이스. 여기서 임시원해. 자, 이럴 때는 이제 라인 밀라하고 미드 보고 그냥 강제 다이브를 치자.
노플?
자, 여기서 때려주고, 자, 이렇게 정글 봐주고 계속 쫓아내주자. 미드 압박할 수 있게. 미드가 유리하니까. 평 더블유 여기까지만. 계속 사일러스가 여기 있을 것 같으니까 압박해주면서 미드 이득 봐주는 그런 플레이. 슬슬 또 파줄까? 이게 사일러스 올 수도 있고 하니까 이럴 때 상대 시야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살짝 그냥 일직선 gank. Bottom 땅굴 한번 차보자고. 이런 갱이 아주 좋아. 사일러 아니 뭐냐 비에고는. 아, 여기서 이제 살짝 돌아줘. 이런 식으로 은근슬쩍 가는.
아이고, 어마 빨리 도네 진짜로. 아, 이긴 건데.
아니 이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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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게 하는데? 아니 어우, 다, 다 한 줄?
아이고,
여기. 오, 빨려 들어갈 뻔했다. 자, 미드 유리하니까 레드 카정 가주자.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사일러스
쌀 봐요, 쌀.
빨리 변신해? 그렇지, 더블유 빨아주고.
조금만 밑에까지 왔네.
자, 정글 털어먹자. 이런 교전이, 비에고는 이런 교전만 잘하면 아주 유리하기 때문에. 어우, 싸우고 있네. 아이고. 자, 어떻게 싸우냐? 아이고. 자, 이렇게 미드 한번 찔러주자. 이제 야스오 올 때쯤에 들어가야 돼. 먼저 가지 말고. 아, 저 회오리 빠졌다.
네요.
자, 랩차가 있기 때문에 지금 비에고가, 자, 들어갑시다. 계속 가줘. 그냥 견제만 해줘. 오케이. 이러면 야스오가 딱 해주겠지? 이겨, 이겨, 이겨. 그냥 해도 돼. 자, 빼주면서. 아, 이거 삼 인이네.
아, 씨, 탈진 진짜. 아, 다 잡은 건데.
그니까 탈진 걸려서 방금 못 죽인 거지.
예. 아, 오.
아, 그라가스 지렸다. 자, 여기서 상대가 에이디, 에이피 둘 다 많기 때문에 어차피 그냥 한쪽은 맞을 거 그냥 공속신을 간단 마인드로 가자. 그 공속 간 다음에 이코어 중무, 여기서 이코어에서 중무, 징수, 모랑 이 셋 중에 하나인데 어, 상황마다 다르게 가지고
오.
이해해줘. 용 빠르게, 솔용이 엄청 빠르기 때문에 지금 메타의 용은 진짜 좋다. 자, bottom 이 대 일 상, 아까 탈진 빠진 걸 봤기 때문에 한번, 아이고, 라인 밀라 그러고 bottom dive 준비하기. 소나가 아까 탈진이 빠졌기 때문에 라인 좀 밀어줘 빨리. 라인을 밀고 들어갔어야지 바보들아. 자, 이제 가자.
아! 야! <laughs> 발악을 했지만 살 수 없었다. 아, 이게 계속 교환 교환하는 게 훨씬 좋아. 그러니까 잘 같이 잘 컸을 때 좋은 거지, 성장이 서로 반반 가면 별로 안 좋거든. 에이피들은 그냥 반반 가면 무조건 에이피가 좋은 것처럼 칼챔들은 같이 교전해야 좋다.
아쉽네.
자, 딜을 계속 해줘.
나이스.
순간 딜 너무 세다고 쫄지 말고 그냥 지속 딜을 해주면 이긴다. 비에고는 언제나, 아이고,
그래도 아무것도 없긴 해요.
아, 잡았다.
나이스.
아, 살짝 다 알고 있긴 했는데 아쉬워요. 쉔이 궁이 있기 때문에 상관없어. 이거 무시하고 가자. 쉔아 궁 타. 그렇지.
막았는데.
더블 풀 빨리 먹어. 아, 까비.
오.
어, 왜 이렇게 바로 죽지?
너무 많이 올라온다 쟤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유미. 아이고. 야, 유미야 일로와. 텔타 텔타 텔타. 아, 텔 안 타도 되겠다. 피해주고. 자, 싸움 보자. 궁 바로 써 그냥. 소나부터.
비에고 타임, 비에고 타임.
비에고쇼 비에고쇼 비에고쇼. 얘 밑에부터 봐주자.
아, 너무 많아 근데. 나이스.
자, 계속 교전을 한다. 자, 끝까지 가주자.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왜냐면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자, 이걸로 씹고 강타를 써. 그래야 슬로우를 붙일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가. 더블유 바로 써주고 평타 Q. Nice.
어우, 너무 잘해.
야쏘 줄 수 있으면 주는 게 좋긴 한데.
이거 먹어야 되는데. 못 죽이나 이거? 죽이죠.
유미야, 유미야.
이미 사르르탄.
얘를 죽이자.
뭐야, 너가 죽어 그러면.
그래, 너가 죽어라. 참된 서포터구나. 진짜로 멋있다. 근데 끝까지 또 가보자. 너 요걸 먹고 있어? 넌 진짜 안 되겠다. 넌 죽어라. 넌 죽어라. 넌 안 되겠다. 넌 죽어라. 너 이 새끼 날 건드려? 네가 이, 날 건드렸다. 그러면 이제 죽여. 아, 스턴 먼저 먹여놓고.
아.
날 건드렸기 때문에 죽는 거야. 자, 여기서 변신하고 사일 시, 어, 씹어.
아래, 아래, 아래 왔어요? 아래 조심.
어이구, 깜짝이야.
어.
이로 못 씹었는데?
서비스. 소나궁 막아야 돼? 못 막았네.
막았어요?
막았어?
네, 막았어요, 막았어요.
그래? 좋았다 우리 팀. 여기서 친구들이 선택할 게 딜링을 갈 거냐 탱킹을 갈 거냐인데, 여기서 이제 또 딜링 가도 괜찮긴 하지만 여기서 이거 가면 진짜 좋아지거든?
네, 네. 알겠.
바로 뭐냐, 수호천사. 삼 코어 수호천사가 비에고의 그 극대를 엄청 줘. 용 싸움 한번 준비하러 가자. 애들 이제 다 나올 시간이니까 쉔이 앞장서야 돼. 바로 바로 애들 칠 수 있으니까 바로 준비하자. 바로 쳤다. 야, 슬슬 준비해주자. 내가 수호천사가 있기 때문에 앞에서 살짝 어그로 끌어줘. 야, 계속 어그로 끌어줘. 수호천사 있기 때문에 어그로 끌어도 돼. 야, 이것만 해도 캐리를 해버렸다. 야, 들어가자. 뭐야? 걸어. 그렇지, 살짝 비껴치기 해줘가지고 먹어주면서. <laughs> 방금은 그냥 탱커 라인의 애들을 못 써줘가지고 내가 탱커 라인 쓴 거긴 해. 자, 가자.
좀 위에서 조일게요. 계속 조여봐요.
어, 애들 쪼이고 있으니까 쟤도 알고 그걸로 빼고 있긴 하네.
유미 사르르탄 발사! 뭐야 이거?
천재인데? 어.
많이 <laughs> 힘들어 보이네요.
아, 이거 발음 너무 세졌어 진짜.
아, 죽겠네 잘못하면.
해내버렸다 서렌 지지. 이거
이제 버스.